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인의 의례와 신앙 강좌를 맡은 오창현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섯 번째 강의로 제례의 두 번째로 시제와 재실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제사에서 사용하는 상징물과 4대 이내 후손들이 주관하는 기제사나 생일제, 차례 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제사에는 돌아가신 분을 기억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방식에는 돌아가신 날에 올리는 기제사가 대표적이지만 그 밖에도 생일에 올리는 생일제, 특별한 절기에 올리는 차례와 같은 다양한 의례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인의 조상의례에 주자가례가 미친 영향은 매우 크다는 점 또한 말씀드렸습니다. 주자가례는 기존의 한반도에서 이루어지던 조상의례의 형식을 전면적으로 바꾸어 놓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조선 전기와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조선 전기 국조 오래의는 신분, 즉 관직에 따라 조상을 모실 수 있는 대수를 제한하였습니다. 그러나 주자가례는 신분에 따른 차등을 두지 않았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모든 사람이 4대조까지 제사를 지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주자가례가 정착된 이후로는 신분에 따라 제례 형식에 차별을 두었던 것이 사라지고 원칙상으로는 죽은 뒤에 후손의 능력과 의지에 따라 평등한 대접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자가례가 한국인의 조상의례에 미친 영향이 절대적이지만 주자가례에 있는 제사 중에서 이름은 같지만 전혀 내용이 다른 제사 관행이 한국에는 있습니다. 바로 시제입니다. 이번 강의는 먼저 시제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시제라는 독특한 제사 관행이 정착된 것은 한국 사회조직의 발달이나 신분관념의 발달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제사라는 것은 돌아가신 같은 부모를 모시는 형제 간의 공동의례이며 의식 행사라는 점에서 필연적으로 사회 집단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같은 조상을 모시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친족 집단의 규모는 점점 커지기 마련입니다. 시제는 단순히 죽음관이나 조령신앙을 넘어서 한국에서 19세기, 20세기 이후 전국 단위 동성조직이 발생하는 과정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지난 강의에서도 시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주자가례에서는 시제를 가장 중시하였는데 이때 말하는 시제의 시에는 사철을 뜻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제는 사계절에 올리는 제사를 말하며 사시제라 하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자가례에서 말하는 시제는 시기상 기존의 절기에 지내는 제사와 합쳐져 차례처럼 지내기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1월에 설차례, 5월에 한식 혹은 단오차례, 8월에 추석차례가 사시제를 대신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오늘날 문중 단위에서 이루어지는 시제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 면에서 시제는 한국의 방식으로 변화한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자가례의 시제는 4대 기제사를 모시는 가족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한국에서 말하는 시제는 이 가족 단위를 넘어서는 제사로 인식됩니다. 조상의 돌아가신 날에 제사를 올리는 것을 기제사라고 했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다룬 이야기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한국 전통 죽음관에서 영혼은 혼백으로 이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혼은 하늘로, 망자의 몸을 움직이는 백은 땅으로 흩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혼백은 계속 남는 것이 아니라 시기가 지나면 서서히 흩어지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흩어져 완전히 사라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4대로 보아 4대까지 기제사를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때가 되면 죽은 사람의 혼백이 완전히 흩어졌으므로 더 이상 기제사를 올리지 않아도 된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당에 모셔두었던 신주, 즉 위패를 땅에 묻고 더 이상 기제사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혼백이 동일한 운명을 맞는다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어떤 혼백은 좀 더 강해서 흩어지지 않으며 심지어 5대를 넘어 영원히 존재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혼백이 흩어지지 않게 제사상을 차리고 기억해 흩어지지 않게 해야 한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한 집안의 시조나 국가에 큰 공을 세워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불천위입니다. 불천위는 불천지위의 준말로 사당에 모셔두었던 신주를 4대가 지나도 옮기지 않고 그대로 두는 것을 말합니다. 즉 영원히 기제사를 올릴 수 있는 신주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원히 기제사를 모시는 신주를 둔 사당을 부조묘라고 하고 이러한 특혜를 부조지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혜택을 받은 경우에는 5대가 넘어도 혼백이 흩어지지 않고 영원히 기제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여기까지의 이야기는 분명 제사, 곧 의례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조금 관점을 바꿔서 본다면 이것은 동시에 가족과 친족의 이야기가 됩니다. 이제부터 조금 어렵고 복잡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조직에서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이니 차분히 이해하면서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은 사후 4대가 지나 신주를 묻어 기제사를 더 이상 지내도 되지 않게 된 상황에 대해 다룹니다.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기에 앞서 영원히 기제사를 올릴 수 있는 친족의 조건과 그렇지 않은 친족의 조건에 대해서 먼저 살펴봐야겠습니다. 바로 이것을 설명하는 것이 종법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주나라 시대의 제후에게 적용되었던 제도였습니다. 이해를 위해서 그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이 제후, 그러니까 쉽게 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여러 아들들이 있습니다. 이곳 문화에서는 장자승계의 관행이 바람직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왕위는 큰아들이 이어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새로운 문제가 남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둘째 아들 이하의 아들들에게는 그들의 권리를 언제까지 인정해야 하느냐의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서 다루는 종법을 별자 종법이라고 하는데, 다시 말해 왕위를 계승하는 장자, 즉 제후는 종법의 대상이 아닙니다. 종법은 왕위를 계승하지 못하는 제후의 둘째 이하 아들에게 적용됩니다. 종법에 따르면 이 둘째 이하 왕자의 장손 계보를 따라서는 대종의 지위를 허락해 주어 둘째 이하 왕자도 영원히 존속하는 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백세불천, 즉 100세대가 지나도 옮겨가지 않는 영속적인 지위가 인정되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영원히 기제사를 지내줄 종손과 종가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이들을 떠받쳐주는 조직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일단 왕위를 계승하지 못하더라도 왕자는 사망 후에도 모두 기제사를 받으며 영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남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왕자의 지위를 계승하는 장손이 아니라 차남이야 아들이 됩니다. 여기서 소종이 형성됩니다. 그림의 가장 오른쪽 선이 바로 둘째 왕자 장손의 계보로 이어지는 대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둘째 왕자의 차남이 그림 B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소정이 형성됩니다. 이 B의 장남으로 이어진 계보가 있고 다시 B의 차남으로 이어진 C의 계보가 있죠. C는 B와는 또 구분되는 하나의 소종이 됩니다. 이렇게 소종은 계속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종은 기제사를 지낼 수 있는 4대까지만 유지됩니다. 그 이상 넘어간 기제사는 지내지 않기 때문에 소종은 일정한 시기 5대가 넘어가면 사라집니다.
그러면 나중에까지 유일하게 남는 중심 계보가 A가 되겠죠. 이곳이 대종이 되고 이 대종을 잇는 자손이 바로 종손이며 그 집안이 바로 종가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후의 아들, 즉 왕자에게 적용되는 예법입니다. 그런데 사대부의 경우에도 특별한 경우에 한해 마치 둘째 왕자의 자손처럼 자신들의 시조를 중심으로 대종을 형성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시조를 모시는 종가와 그곳에서 종손이 있으면서 4대가 넘어도 신주를 무덤 앞에 묻지 않고, 다시 말해서 매안하지 않고 영원히 기제사를 올려주는 것입니다. 이 특별한 경우는 조금 뒤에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질서를 적용한다면 종손이 아닌 다른 자손들, 그러니까 시조의 둘째나 셋째 아들의 자손들은 어떻게 될까요? 둘째나 셋째의 4대까지는 소종이 형성되니 기제사를 올려줄 겁니다. 하지만 4대가 넘어가면 소종은 의례를 멈추고 결과적으로 혼백이 흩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소종은 기제사 동안만 존속하다가 사라지게 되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4대 위의 조상에까지는 제사를 올리는 기제사는 소종의 범위 내에서는 부계 친족 집단이 결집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 범위가 곧 당내로 불리는 범위인데 고조부, 즉 4대 위의 조상을 기준으로는 8촌의 범위가 됩니다. 여러분은 촌수를 계산할 줄 아시나요? 촌수는 부모와 자식 사이가 1촌입니다. 할아버지와 손자 사이는 2촌이 됩니다. 고조부와 고손자는 어떻게 될까요? 4촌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그림을 보면 자기로부터 4대가 올라가고 옆으로 뻗어서 4대가 내려올 수 있겠죠. 8촌은 바로 고조 할아버지를 함께하는 친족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범위가 상례를 치를 때 함께 상복을 입는다고 하는 오복지친의 범위가 됩니다. 여기에서 또한 주목해야 하는 것이 이 모든 논의는 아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종법 질서는 기본적으로 부계의 계보 내에서 혈통의 계승을 규정하는 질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질서의 도입은 과거까지 아들과 딸을 동등하게 바라보던 것을 아들 중심으로 바꿔놓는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조선사회에서 종법 질서가 적용되는 과정은 한편에서는 아들, 그 중에서도 장남을 중심으로 집안의 계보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었고, 동시에 친족제도에서 딸을 배제하고 아들 중심의 질서로 변화시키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조선 전기까지 남녀 자식에게 동등하게 재산을 분할했던 관행도 조선 후기로 갈수록 아들 중심으로, 더 나아가 장자 중심으로 상속이 이루어지도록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성리학과 그것이 반영하는 종법 질서가 가졌던 남성 중심적인 특성에 기반한 것입니다. 이것이 본래 종법 질서가 보여주는 규칙이었다고 한다면 한국에서는 16, 17세기에 이르면서 독특한 변화가 발생합니다. 바로 소종의 대종화라고 불리는 변화입니다. 앞서 원래 종법 질서에서는 집안 시조의 장손이 종가를 이루면서 영세토록 이어지는 대종을 형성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새롭게 대종을 형성하려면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바로 앞서 말한 불천위라고 하는 특권입니다. 한 집안에서 국가에 큰 공을 세우고 그것을 왕으로부터 인정받게 되면 4대를 넘어서도 신주를 매한, 즉 땅에 묻지 않고 영원히 기제사를 올리도록 국가가 허가해 줍니다. 이것을 바로 불천위라고 합니다. 불천위 조상은 영원히 신주에 기제사를 올리기 때문에 그 지위는 곧 한성씨의 시조와 같은 위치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새로운 대종이 탄생하고 새로운 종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것이 원칙적으로 종법제도가 적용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불천위 이하의 후손들은 불천위를 중심으로 영속적인 대종을 형성하게 될 것이고, 후손들은 그를 중심으로 합법적으로 결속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스스로 사후에 불천위가 되는 것 혹은 자신의 조상을 불천위로 만드는 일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불천위는 엄격한 기준에 따라 분명 왕만이 허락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북한을 제외한 한국에는 모두 5,800개의 성씨가 있습니다. 각 성씨가 하나씩의 종가를 갖는다고 하면 종가가 5,800개 이상 존재해야 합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왕이 허가해준 불천위뿐 아니라 조선 말기 왕권이 약해지거나 완전히 사라진 시기에 지역사회의 유학자들이 의견을 모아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향불천위까지 포함하더라도 현재까지 한국에서 보고된 불천위는 476명에 불과합니다. 불천위로 지정할 수 있는 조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국가, 즉 왕조를 지키는데 공헌한 공신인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청렴하고 근면한 관리 중에서도 불천위를 허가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문집 등을 발간하여 유학자로 존경받는 이들에게도 불천위가 허락되었습니다. 세 번째에 속하는 이들은 서원이나 사우에 이미 제향되던 이들이기도 하였습니다. 조선시대 전국 곳곳에 설립된 서원은 사우와 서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우는 유교의 성현에 대한 제사를 지내는 곳이고 서재는 학자를 키우는 교육시설입니다.
사후나 서원은 선현이 사망하고 4대가 지나 더 이상 기제사를 지낼 수 없게 된 뒤에도 유림들이 제사를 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국가에서 허가하는 불천위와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불천위뿐 아니라 서원 중에서도 국가의 지정서원인 사액서원이 되면 국가 관직뿐 아니라 할 수 있는 물적 토대로 노비 등을 이러한 공식적인 방식이 있거나 권력이 있는 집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집안은 불천위를 갖고 사원에 제한되는 선조를 갖습니다. 그래서 17, 18세기 성리학을 적극 였던 조선의 양반들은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10세기에 돌아가신 조상을 지내면서 그 봉사를 마치게 되었던 대략 17, 18 때문입니다. 이들은 점차 4대 기제사를 지내지 못한 조상이 늘어가는 상황에서 조상의 신주는 따라 매한했지만 그를 위한 제사를 지내는 것이 인정에 걸립니다. 그래서 그들이 새로운 대안으로 사당에 있던 신주를 없애지만 선년에 한두 차례 모여 피워 혼을 부르고 백을 부르며 적으로 제사를 올리자는 모으게 됩니다. 바로 주자가례와 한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있을까요? 앞서 5대가 되면 사라지면서 친족 조직이 사라졌. 그런데 5대가 넘으면 새로 대를 올리면서 가졌던 일종의 했습니다. 이것을 앞서 살펴본 대종의 논의로 넣어보겠습니다. 본래 소종 4대가 넘어가면 올리지 않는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종 5대가 넘어가도 대를 올리면서 이 조상에서 제사에 모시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제사가 사라져야 하는 규정에 없습니다. 그럼 소종의 시제를 통해서 제사받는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나면 사라져야 했던 소종 5대가 넘어서도 존속, 사실상 연속적인 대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시, 묘, 선산, 친족 조직의 중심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전통 죽음관에 사람이 죽으면 사라지는 것이 적어도 바로 사라졌습니다. 사람은 죽어서 귀신이 되고 귀신은 제사를 받아 조사 못하면 돌아가 떠돌면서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수 있다는. 다만 유교는 적절한 자가 올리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기서 적절한 자란 즉 장자를 말합니다. 조상이 아닌 자를 지내거나 자격 제사를 지내면 그것라고 하며 비판하였습니다. 유교는 조상신이 되는 과정, 조상신과 관계를 맺는 방식, 그리고 소멸하는 과정을 형식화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의 형식화는 친족 집단의 형성과 유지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본래 주자가례는 4대가 지나면 신주를 묻고 더 이상 제사를 지내지 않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에는 예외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국가가 공신이나 명문 유학자에게 부여하는 불천위 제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유림에서 자발적으로 사후나 서원을 짓고 제사를 지내는 방식도 있었습니다. 가장 많았던 것은 묘제를 통해 선산에서 제사를 올리는 시제를 통하여 4대가 지나도 제사를 지내는 것이었습니다. 시제는 주자가례에서 벗어난 독특한 제사 관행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른바 소종이 영원히 이어지는 대종으로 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지역문화연구소 소장을 역임하신 고 정승모 선생님은 소종의 대종화라고 불렀습니다. 이처럼 4대가 지나도 계속 제사를 지내는 것은 가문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기도 하였고 사회구조적으로 친족 집단을 확대하고 유지하는 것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었습니다.